안녕하십니까. 서경분재원의 꽃요셉입니다. 오늘은 어, 국내 화분 중에 어, 새로운 별로 떠오르고 있는 경남 합천 어, 해인사 밑에 있는 미주 화분을 소개를 해드리면서 어, 이런 화분의 어, 장점 또는 단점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자, 화분의, 화분 뒷면에 보면 이렇게 어, 철인장으로 미주라고 이렇게 새겨져 있네요. 어, 화분의 두께가 아주 이상적으로 얇습니다. 어, 뭐 더 얇아도 괜찮을 정도로 한데, 이제 우리 제작한 그 팀에서는 너무 얇아서 어떻게 하고 이제 걱정을 하시던데, 실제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해 본 결과 어, 지금 이 화분은 충분히 더 이 배로 얇아도 괜찮을 정도로 괜찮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두꺼운 건 절대 아닙니다. 아주 어, 현재 생산되고 있는 어, 어느 국내분 못지않게 두께 적절하게 얇습니다. 그래서 이 두께가 얇은 그 화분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겨울에 파손될 염려를 하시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이 화분의 구조로서는 그 동파될 염려는 그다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화분 구조 자체가 일 번, 어, 기본적으로 외연 형태입니다. 어, 안쪽으로 감싼 형태가 아니고 보시다시피 각도가 어, 밖으로 열렸습니다. 열렸기 때문에 겨울에 분토가 어, 얼더라도 위쪽으로 살짝 밀려가면서 면적을 확보하기 때문에 바로 좌우로 팽창되면은 화분이 파손될 수도 있는데 어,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내연부는 분토를 감싸, 분토와의 뿌리를 감싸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겨울에 어, 얼어서 분토가 팽창될 경우 안쪽에 갇혀서 화분이 옆, 양옆이나 특정 부분이 터지는 그런 어, 현상이 생기는데, 이 화분은 기본적으로 그 염려는 크게 없어 보입니다. 자, 이 화분 같은 경우는 형태 자체는 어, 외연 형태로 벌린 각이지만 이 유약 처리가 되는 과정에서 그냥 봐서는 꼭 내연분처럼 이 테두리가 안쪽으로 감싸듯이 이쪽 부분이 어, 유약 처리가 두껍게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꼭 내연분 같은 그런 느낌. 자, 화면에 보이시는 처럼 그렇게 약간의 오해를 가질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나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실제 상황으로 두고 보면 우리가 이 화분을 나무를 식재할 때 이 철사 구멍을 이용해서 나무를 고정시키면, 확실히 고정을 시키게 되면 분토가 어, 동결됐을 때 이 화분을 이탈하기가 힘들죠. 그러면 이 자리에서 얼게 된다면은 약간의 어, 화분의 동파 염려도 있을 수는 있겠다. 그렇지만 물리적으로 얼었을 때 그 피할 수 있는 공간은 이 위쪽에 열려 있기 때문에 분토가 약간 이렇게 서릿발처럼 솟아오르겠죠. 그런 형태로 되고, 또 너무 그것이 염려가 된다 이러면은 식재를 할 때 약간의 여유를 두면서 이렇게 결속을 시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제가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다 이래서 무조건 좋은 쪽으로만 결코 말씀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객관적인 입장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현재 우리가 화분을 접하게 되면 이렇게 작은 구멍이 있습니다. 이 작은 구멍은 실제 어, 철사를 이용해서 나무를 결속시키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건 아닙니다. 그, 그 부분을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어, 제법 있는데, 이 구멍은 원래 뚫힌 이유는, 또 뚫는 이유는 화분을 이렇게 이제 제작해서 가마에서 소성을 시키는 과정에 이 바닥이 위로 올라가는 현상이 있습니다. 볼록하게 약간. 그러면 상대적으로 가운데가 약간 볼록하면 가장자리가 꺼지겠죠. 예. 꺼져서 꺼지는 게 아니라 이제 바닥이 볼록해지니까 양가에는 낮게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 물이 양쪽 가장자리로 고이게 됩니다. 그러면 겨울에 이제 얼게 되겠죠. 물이 잔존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뿌리가 어, 건강하지 못한 그런 요인이 될 수 있어요. 물이 정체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가장자리를 중심으로 적당하게 구멍을 양사방으로 하나씩 뚫어주는, 그게 원래 구멍 뚫는 목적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는 화분은 우리가 이제 식재를 할 때 이 화분 주 구멍보다도 양쪽에 있는 그 배수 구멍을 통해서 철사를 결, 결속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는, 어, 이유에 대해서 그다지 아시는 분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것처럼 바닥이 조금 더 넓은 화분은 또 더 꺼지게 돼 있어. 그 다음에 이제 발, 자, 이런 화분, 음, 이 화분은 약간의 발이 특별히 또 붙여진 형태로 이렇게 보이는데, 발이 조금 두드러지게 되어 있는 화분은 그 발이 붙어 있는 부분이 다른 부분보다 조금 꺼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구멍을 내고, 그 다음에 발까지도 구멍이 나 있어요. 물이 그쪽으로 빠지게. 자, 이렇게 화분에 구멍이 어, 난 이유, 주 구멍 말고 주 구멍이라 이 큰 이 구멍을 말씀드리는데, 이 구멍은 배수의 목적만 있는 것이 아니라 통풍의 역할도 합니다. 뿌리도 공기가 통해야 건강하게 자랍니다. 그래서 이 화분 밑에 구멍을 통해서 공기가 들어오기도 하고 위로 또 내려가기도 하는 그런 구조가 화분의 구조입니다. 지금 현재 국내에서 생산되면서 아주 뭐 그 이태리풍의 고급분도 보면 안타까운 것이 이제 이런 화분에 발이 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이 통풍구가 전혀 없는 게 있어요. 전체가 테두리가 꼭 이런 화분 모양으로 완전히 이렇게 일반 그릇 모양, 그릇 밑바닥을 보면 이런 틈새가 없습니다. 틈새가 없이 그냥 동그랗게 이렇게 딱 되어 있죠. 그러면은 이 물이 내려갔을 때 자유롭게 빠져나가지를 못하죠. 딱 정체되어 있는. 그건 뭐냐면, 자, 이런 화분의 형태에서 발이 없는 것과 똑같아요. 그냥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닥과 이렇게 밀착이 돼 가지고 물이 원활하게 빠져가지도 못할 뿐더러 공기가 어디로 들어가겠어요? 막혀죠. 그런 것처럼 되어 있는 화분도 흔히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나무를 모르고 화분만 만든다, 이런 생각을 저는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 화분의 좌우의 그 길이, 비율이 조금 특이합니다. 일반적으로 이 정도, 여기 약간 그림자가 살짝 비치는 이 정도로 이렇게 살짝 되는데, 이걸 가로로 본다면 세로가 좀 길어 보이는 조금 특이한 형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 나무를 심을 때 전면에 이렇게 나무가 잘 표현되고 어, 앞뒤의 간격이 적절하게 배분돼서 소위 그 황금 비율을 토대로 이렇게 일반적으로 만들어지는데, 어, 이 화분은 조금은 특이하게 보입니다. 자, 이 정도로 화분에 대한 어, 평이라고 할까 분석은 마치고, 어, 기타 또 화분에 대한 이야기를 또 뭐, 더 할 이야기는 많이 있습니다만, 일단 지금 화분을 두고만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 준비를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하고 다음 기회에 또 한번 어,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화분을 <clears throat> 이용해서 한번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식재할 소재는 어, 솔방울 분재, 네, 솔방울 분재로 한번 꾸며 보겠습니다. 자, 옮겨질 솔방울 분재는 이렇습니다. 이거는 솔방울에서 어, 솔씨가 바로 발화가 되도록 해가지고, 자, 이겁니다. 고정시키기 위해서 철사를 이용하는데, 철사가 눈에 잘 띄지 않도록 솔방울 사이사이로 유도를 하겠습니다. 어, 그냥 노골적으로 이렇게 철사 묶은 것을 노출시켜 놓는 분들을 흔히 볼 수 있는데, 이왕이면 은폐시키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자세히 보지 않으면 눈에 띄지 않도록 충분히 은폐를 시킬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작은 화분으로 보이지만 여유가 있습니다. 나름. 자, 배경을 더 잘 보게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그렇죠?
골고루 흙을 채워줍니다. 자, 화분이 작기 때문에 보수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전량 저곡토를 사용했습니다. 자, 이러면 기본적으로 다 됐습니다. 여기에다가 살짝 이끼로 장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끼 식재를 함에 있어서도 이끼를 지금 막 분갈이를 하면서 이끼를 심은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언제 했는지 모르게 원래 여기가 이끼가 있은 것처럼 감쪽같이, 감쪽같이 장식을 하는 거예요. 자, 어, 뭘 하나 떼려고 하다가 따라 나와 버리네요. 실수 되겠습니다. 네, 저기 웃고 계시는 분도 있군요.
자, 어떻습니까? 어, 송백류는 원래 이제 그 황토색이 나는 유약 또는 이제 유약 처리를 하지 않은 것이 송백류에는 나무로서는 아주 좋은 조건을 가진 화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화분은 어, 소성 과정에서 유약이 예, 살짝 어, 네, 이렇게 돼서 소위 B급으로 어, 되는데 뭐 보는 데는 크게 뭐 지장이 없습니다. 예, 조금 심한 부분은 뒤쪽으로 살짝 하면서 그렇게 처리해도 되고, 온전한 형태는 이 화분 형태입니다. 예. 어, 제가 보기에는 아주 어, 발전적인 비전을 가지고 있는 어, 화분 회사인 것 같습니다. 오지포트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 미주 화분. 예. 아주 설레이는 마음으로 어, 신제품이 나오는 것을 기대하고 계속 어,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훌륭한 유약 발현, 다양한 어, 유약 색깔, 네. 노심초사 연구하시는 미주 화분 가족분들에게 찬사를 보내고 격려의 박수 한없이 드리는 바입니다. 예, 나날이 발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초등학교 시절을 그 합천 해인사 밑에 구원이라는 그 동네에서 오 년간을 보냈습니다. 그 장소에서 이 미주 화분이 지금 생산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화분의 식재하는 과정을 소개하면서 미주 화분을 소품분으로서 아주 훌륭하게 생산되고 있는 미주 화분과 더불어 오늘 식재 과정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지속적으로 애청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어, 일반 시민 여러분, 어, 사업 분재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이 더운 여름 건강하시고 나날이 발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서경분재원 꽃요셉이었습니다.